오케이, good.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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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 자식이 지금 나를 뭘로 보고.
덤벼봐. 내게
여기서 뒤로 빠지면서 여기서 위로 올리면서 셰니 마무리. 안녕.
실수는
칠칠칠. 즐거운 지옥여행 되시길. 트린 핵 못하네요. 근데 누구나 이런 건 당할 수밖에 없어 사실상. 저는 트린 잘못이라기보다 내 잘못이야. 야, 너 임마 손 이 자식 왜 그렇게 밸런스에 안 맞게 밸런스 붕괴 임마. 아이.
검 하나만 믿고
해물형 여자친구를 때리면 어떻게 해요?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이야.
아, 유린열 두개님 저 공격하신 거죠? 여자친구 때려서 미안해. 어차피 저는 곧 헤어질 거지만 유린열님은 항상 사귀어야 되니까 여자친구 때리지 마세요. 평생 그 여자친구랑 살아야 되니까 윤열님은 절대 때리지 마세요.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저는 곧 헤어질 거예요. 살려줘! 살려주셈! 오, 이거?
한판 올려볼까?
아, 딜러! 얘들아! 왜 아무도 안 와? 얘들아! 왜 아무도 안 와? 아무도 없었군. 아무도 없는 곳에서 내가 무리했군. 사과할 차례인가? 미안해. 받아줄 차례인가? 너희들? 트롤 탐지기님 감사합니다. 화날라 하네. 화날 차례인가? 아, 너 먹어! 먹어! 오케이. 먹었어도 죽었겠구나, 너는. 에이, 찌찌찌찌. <laughs> 아. 에이, 설마. 진짜. 진짜 비양심이다. 이게 뭐 하는 거야? 한 명을 두고 이지매 하냐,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못 받을 줄 아냐, 내가? 죽어, 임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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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건 내
어딜 가, 임마. 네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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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 민병이. 일로와, 블루카드에 죽어라, 임마. 어? 간다! 초필살기!
반드시 지켜져야
살인 피라니야! 가라! 물어뜯어 죽여라! <laughs> 피라니아보다 세네. 전투력을 측정했네요. 개이득입니다. 그브랑 칼리스타랑 어떤 배경이 있나요? 칼리스타가 그브의 고추와 계약을 했죠.
고통을 느껴라.
우리에게도 이름이 있었지.
그러다 보니까 칼리스타가 궁을 쓸 때 그브 고추하고만 계약을 해서 그브 고추만 그레이브진 여기 그브 고추만 오다 보니까 그브 고추가 뜯어졌어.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
그래서 원수 시간이 됐어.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밖에 없는데. 빨리 피할 수 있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못 피하네. 아, 얘나 살려줄걸 괜히.
적이 전장을 파괴했습니다.
아, 다 못해, 다 못해. 나도 못하고 적도 못하고 뭐가 이러냐. 아, 이거 이제 너 쟤 잡고. 아, 이게 왜 떡이야? 얘도 너도 잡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네 자식이 이게 왜 떡들이야? 야, 이거 말해 이거. 여자 큐 맞춰놓고 이게 왜 떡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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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떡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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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춰, 다 맞춰. 다 먹는다. 하느님, 두 마리 토끼 누가 먹지? 세 마리 토끼 먹는다. 제발 하늘이 치여. 아, 안돼. 비싼 거 다 먹었다. 아이고 good good. 아, 탐욕의 리신. 아, 다 먹었습니다. 아, 탐욕스러워도 그것을 다 먹을 수 있는 컨트롤이 있다면 탐욕스러운 게 아니죠. 아, 제가 바로 능력 있는 리신입니다. 좋습니다. 슈리마요! 아, 왜 그 주먹을, 아, 주먹을 밀어내가지고 블리츠 주먹이 블리츠 자기 자신의 아구지를 때려가지고 블리츠를 죽이는 전법인데 내가 왜 땡겨줘?
미쳐 날뛰고
이거 못 막아? 블리츠 주먹은 못 막냐고. 아, 이게 장막이 아니라고? 아니 이거 튕기는 거잖아. 블리츠 주먹을 이렇게 튕겨야지. 이렇게. 블리츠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많은 혜택을 보면서도 그냥 자기들이 혜택 받는 아, 슈리마요! 아, 또! 반대로 썼어! 쉬바나한테 궁을 쓰고 블리츠한테 점멸을 써야 되는데 반대로 썼어, 반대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반대로 써가지고 죄송합니다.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죄 지은 자 고통받을지어다. 가려진 길이라고 해도 고통 따위는 없어. 내가 너였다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림자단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내가 너였다면 너에게 어떤 자비도 없었을 거라.
내가 너였다면 너에게 어떤 자비도 없었을 거라고.
비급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어둠에 빠진 자들을 사냥해 볼까?
어둠에 빠진 자들을 사냥해 볼까?
당신만이 절 들을 수 있어요.
균형은
당신만이 절 들을 수 있어요, 소환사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내가 가는 길은 폭풍우가 인다.
내가 가는 길엔 폭풍우가 인다. 어? 빠생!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빠생! <laughs> 난 행복합니다. 이 길만 있다면 세상 누구보다도 더 아름답죠. 오, 뭐야, 뭐야. 이거 이러고 똥 싸면 어떡해. 나 어떻게 이러고 똥 싸면. 나 이렇게 강한데.
고 샤코 일로와 일로와.
코테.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핑어가 근처에 있다는 사실을 넌 인지하지 못했구나.
그렇다면 죽을 뿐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누가 감히 나를 무시하는가. 미드 차이가 대단하군.
쫓아옵니다. 11은 저보다 강할 게 틀림없어요. 탈진이 있다면 11을 잡을 수 있겠지만 탈진이 없다면 11을 잡기 상당히 힘들죠. 그렇지만 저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내가 바로 야스오다!
내가 바로 야스오다. 감히 11호 따위가 나를 잡으려고? 100만 년은 멀었지. 나 근딜의 최고봉 야스오를 몰라보다니. 몰라본 채로 죽음을 드리겠지.